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오늘 마인크래프트를 한번 즐겨볼 예정인데요. 예, 인피니티 건틀렛으로 Wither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예, Wither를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오늘 이런 식으로 컴퓨터식으로 되는 이런 식으로 되는 거가 됐는데요. 자, 이걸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예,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이런 걸로 이렇게 부술 수가 있어요. 예. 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한 거냐면요. 예, 비디오가 아니라 터치해서, 예, 스플릿 컨트롤, 예, 이걸 끄면요. 다시 이렇게 원으로 됩니다. 그렇지만 스플릿 컨트롤을 키면 다시 이런 식으로 컴퓨터로 되죠. 예, 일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여러분. 자, 그냥 크리로 또 한번 잡아볼 건데요. 지금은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지금은 그냥 크리로 데미지 측정을 위해. 맵이 부서지고 있네요. 괜찮습니다. 복사본이어서. 어디 있죠? 맞추기가 참 힘드네요. 예, 아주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예, 다이아몬드 검보다는 더 들어갈 것 같은데요. 데미지가. 예, 이런 식으로 잡을 수가 있잖아요. Wither를 크리로 지금은 잡을 건데요. 이따가 Wither를 서바이벌로 잡는 영상을 보여드릴 거예요. 어우! 폭발이 어떻게 크게 일어날까요? 어떻게 크게 일어날까요? 네, 폭발 안 하는 건가요? 아, 했네요. 예. 맵이 좀 박살나네요. 예. 한번 철골렘이랑 한번 서바이벌로 한번 싸워볼까요? 아무것도 입지 않고요. 예, 한번 여기 위에서 철골렘이랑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자, 보통으로 바꿀게요.
아이언 골렘. 자, 어? 왜 저를 벌써 때리죠? 저 아직 때리지도 않았는데요. 오! 진짜 위험한데요? 오, 잠깐만 이쪽으로 피하겠습니다. 예, 이게 약간 떨리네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여기에 월드 생성 지역을 설정하겠습니다. 그냥 뭐 철골렘은 죽이는 거야 쉽겠는데요. 예, 아주 가뿐하게 없앨 수 있습니다. 아! 네, 낙사네요. 그래도 여기로 다시 태어나게 돼서 이쪽에 있는데요. 일단 이런 식으로 할 수 있습니다. 으차. 네. 오, 여기에서 살았습니다. 점프 강화. 저항 때문에 그럴 거예요. 이게 아마도. 자, 이런 식으로 오늘 한번 인피니티 건틀렛으로 해봤는데요. 아, 그냥 이번 영상에서 Wither 한번 잡아보죠 뭐. 네, 여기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네, Wither를 직접 설치해서 할게요. 그냥 spawn Wither를 제가요? 아니면 자, 이런 식으로 설치해서 할 수도 있잖아요. 자, 이런 식으로 머리를 이런 식으로 삐뚤게 해도 됩니다. 이게 아우, 됐습니다. 예, Wither 머리는 다시 부숴서 가져가도록 하겠고요. 네, 이런 식으로 한 다음 여기 머리를 하나 딱 이런 식으로 해주면, 예, Wither가 완성됩니다. 잠시만요. 스폰 생성 지역을 여기로. 오! 아, 아픕니다. 예, 저 공중에 있는 Wither를 어떻게 잡죠, 그런데? 예, 불가능한 것 같네요. 괜찮습니다. 지금 이럴 때? 예, 놓쳤네요. 못 잡을 것 같은데요, 이거? 높이가 안 돼요, 이게. 상당히 높은 위치에 있어서, 높은 곳에 있어서. 자, 이런 데에 올라가야 때릴 그게 보이는데요. 공격 자세가 안 됩니다, 이게. 공격 자체가 불가능하다고 봐야 되겠는데요. 예, Wither가 저쪽에 있는데 저기까지 어떻게 올라가죠, 제가?
불가능한 것 같은데 위에가 있어야 될 것 같네요. 나중에 할 땐. 어? 잘하면 될 것 같은데요? 아, 어? 아차. 인피니티 건틀렛으로. 예, 위더가 내려올 생각을 안 해서 회복도 좀 빨라요, 얘가. 회복도 하는 애여서, 예, 힘들 것 같습니다. 예, 렉이 걸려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이건 포기해야 될 것 같네요. 네, 안 됩니다. 네, 그냥 킬을 칠게요. 예. 여기 가서 저도 같이 터지겠습니다. 터져라. 어? 이 정도 데미지였나요? 이게? 예, 이 정도였네요. 예, 그런데 있잖아요. 제가 저항력이 붙었는데요. 이렇게 많은 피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위더는. 예, 한번 자유롭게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러면 예, 이런 잡몬스터는 제대로 상대할 수는 있잖아요. 예, 한 방입니다. 얘네는 맞아도 HP 안 달 거예요. 예, 이 건틀렛보다는 위더 한 방에 잡는 명령어를 알려드릴까 하는데요. 예, 그건 나중에 알려드리고요. 자, 예, 안 아픕니다. 아프긴 아프지만 별로 안 아픕니다. 크리퍼야, 이쪽으로 와봐. 이쪽 와봐. 뿜. 좀비는 두 방이네요. 좀비는 두 방이네요. 네, 스켈레톤 한 방이고요. 점프. 자, 이렇게 점프한 다음 때림. 오, 제가 점프한 상태에서 맞았네요. 예, 이런 식으로 점프한 다음, 아우, 협조 좀 해줄래, 좀비야? 자, 점프한 다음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갑니다. 야, 협조 좀 해줘, 좀비야. 네, 이런 식으로 점프해서 때리면 데미지가 더 들어가는 Easter egg인가? Easter egg 정도는 아니죠. 신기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좀비 주민은 황금사과 먹이면 다시 주민되고요. 예, 얘도 두 방입니다.
어휴. 네, creeper 터지기 전에 한 방으로 없앨 수 있습니다. 네, 하나도 안 아프네요. 하나는 한 반 칸 다네요. 그런데. 네, 아기 좀비도 두 방 있네요. 아기 좀비는 맞추기가 진짜 힘든데요. 네, 그럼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